네, 안녕하세요. 줄리아입니다. 오늘도 저번 시간이랑 같게 다른 모델을 가지고 포켓 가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. 똑같이 모델을 가지고 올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죠? Surface 외곽선 추출을 해야 합니다. Surface 외곽선 추출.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위한 외곽선도 추출해 줄게요. 네, 그 다음에는요, 경계 구역을 선택해 줄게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택을 하고 포켓 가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닫힌 경계구역, 그 다음에 안쪽에 제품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공구 조건 선택해 주시고요. 다음, 그 다음에 가공 깊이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, 다음, 그 다음에 열린 포켓 가공이죠. 열린 포켓 가공, 그 다음에 진입 방법, 그 다음에 절삭량 마침 눌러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아직 앞전에 포켓 가공 영상들 못 보셨다면은 지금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